어느 날 갑자기 도시에서 인간들이 사라졌습니다. 인류가 없어진 도시에는 동물들만이 존재하였고 이들은 자연의 법칙 아래에 생존 경쟁을 하며 도시에는 새로운 생태계가 조성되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집안의 사료만으로 십 년을 버티던 포메라니안. 사료는 이미 바닥났고 이제 그는 생존을 위해 집 밖으로 나설 때가 다가왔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그의 첫 사냥은 비참하기 짝이 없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은 포메라니안은 결국 사냥에 성공하게 됩니다. 토끼로 배를 채우고 물도 마시며 이제 잠자리를 발견하였지만 주인이 나타납니다. 사투 끝에 고양이 두 마리를 물리치고 이제 잠자리에 들려는 순간 보스 고양이가 나타났죠. 그렇게 그는 잠자리와 생존을 건 치열한 싸움을 벌였고 결국 승리하게 됩니다. 그는 오늘 생전 처음으로 느껴보는 달성감에 빠지며 애완견에서 사냥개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잠자리와 먹이가 해결된 포메라니안. 그에게는 새로운 본능이 눈을 뜹니다. 곧바로 분홍하트의 상급 암컷을 발견하였고 구애를 시작하는 포메라니안. 암컷의 허락이 떨어졌지만 여기서는 싫어하는 눈치입니다. 그래서 다시 찾아간 옛 주인의 아파트에서 그들은 오붓한 시간을 보내게 되죠.
오 개월 뒤 건강하게 자란 새끼들. 새끼들의 첫 임무는 먹이를 구해오는 것입니다. 주변에 적당한 토끼 한 마리를 잡은 새끼 포메라니안. 하지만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어미. 상급 암컷답게 작은 먹이에는 만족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다시 새끼들이 나가고 곧이어 사냥해온 보스 고양이. 이번엔 어미도 만족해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새끼들도 성장한 포메라니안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포메라니안과는 다른 진짜 사냥개인 비글. 그는 무난하게 토끼를 잡을 수 있지만 전투를 위해 태어난 도사견에게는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투견대회의 챔피언 도사견 앞에 승산이 없음을 인지한 비글은 그를 이기기 위해 교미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폭풍 번식을 한 비글 군단. 비글은 삼 개월 만에 군단이 되며 도사견에게 다시 도전하였고, 도사견은 물량 앞에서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 전투에서 패배한 도사견. 그는 전투를 위해 태어나고 정점의 자리까지 올랐었지만 비글에게 지면서 모든 걸 빼앗기게 되고 목숨만 가까스로 부지하게 됩니다. 한편 또 다른 지역을 점령한 사자와 그의 암컷들. 수컷은 백수의 왕답게 누워서 빈둥거리고 암컷은 사냥을 하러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어미가 물어준 다양한 먹이를 먹던 새끼 사자는 어느 날 전철 위를 날아가는 익룡을 보았고 어미에게 익룡이 먹고 싶다 전합니다. 익룡이 뭔지는 모르지만 알겠다는 어미사자. 그녀는 둥지에서 새끼들을 잡아 그대로 도망을 칩니다. 그렇게 먹이를 다수 확보한 어미사자는 다음 사냥에 대비하여 휴식하게 되고 사자 무리는 점점 성장해 갔습니다. 한편 하렘을 갖지 못한 수사자 노매드들은 하이에나들을 거느리며 하렘을 가진 자를 노리고 있습니다. 노매드는 하이에나에게 정찰을 보내고 하이에나는 불이 나게 달려가 무리의 위치를 확인, 보고를 하며 노매드들은 그들을 습격할 준비를 합니다. 그는 자신의 씨앗이 아닌 새끼들을 모조리 죽이며 습격을 시작하였고 이를 전해들은 수사자는 곧바로 노매드 무리와 치열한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렇게 전투 끝에 승리한 수사자는 자신의 가족들과 무리를 지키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한편 비글에게 모든 걸 빼앗겼던 도사견. 몸도 마음도 지친 그의 앞에 곰이 나타납니다. 곰은 배고파 쓰러진 그를 옮겨주었고 먹이를 던져주며 사부로서 도사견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그렇게 곰사부에게 새로운 무기, 곰발바닥을 받게 된 도사견. 곰사부는 곰발바닥을 주며 자신의 세력권을 어지럽히는 세 마리의 보스들을 잡아오는 시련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게 목표물인 악어, 침팬지, 호랑이를 쓰러뜨리며 사부의 가르침을 받은 도사견은 자신감을 되찾으며 비글들을 다시 찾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 습격당하는 비글들.
비글은 숫자로 저항했지만 점점 밀리게 되었고 그 와중에 보스 비글의 암살을 명받은 하이에나 한 마리. 하이에나는 교묘히 비글들을 피해 잠입하였고 결국 보스를 암살하게 됩니다. 보스가 쓰러진 것을 계기로 비글 무리는 금세 무너져 전멸하게 되었고 공훈을 세운 하이에나는 보스의 자리에서 꿀잠을 자고 있었지만 노매드는 여전히 하이에나를 무시하게 됩니다. 증오심에 불타던 하이에나. 결국 노매드에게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 후 뒤늦게 도착한 도사견. 복수를 위해 돌아왔지만 이미 비글 무리는 전멸하였고 대신 차지한 하이에나 무리와 다투게 됩니다. 그렇게 그는 하이에나 무리를 물리치고 결국 보스까지 쓰러뜨리게 됩니다. 자신의 왕좌를 되찾은 도사견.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세력권을 지켜나가게 됩니다. 이제 이 게임의 진짜 스토리, 기계견이 등장합니다. 이알씨 공공삼은 늑대를 자신의 어미라고 생각하면서 함께 지내고 있었는데요. 그 앞에 새로운 기계견의 등장으로 특수재해를 해결하고 인류를 세계로 귀환시켜야 한다는 기계견의 임무를 알게 됩니다. 이들은 우선 이 특수재해의 원인인 시설을 찾아다니게 되었고 요호기 공원 동쪽에서 시설의 반응을 찾아내게 됩니다. 그렇게 시설에 도착한 기계견들, 그곳에서 인류를 실종시킨 원인, 변환기라는 기계에 도착하게 됩니다. 알고 보니 현대 인류는 이천이백십오 년에 미래 인류에게 미래로 강제 이주당한 것이었고 그들의 임무는 변환기를 사용하여 미래 인류를 현재로 불러오는 것이었는데요. 이천이백십오 년은 이상기후, 사막화, 식량 및 자원의 고갈로 향후 이백 년 안에 인간이 전멸할 시간대였습니다. 미래 인류는 자신들이 살기 위해 위치를 변환할 수 있는 기계가 발명되는 현재 시간으로 이주하려 했던 것이었죠. 미래 인류에게 명령을 받은 인공지능 로봇 이알씨엑스가 그들을 현재로 불러오려는 순간 주인공은 미래 인류가 오면 현재의 동물들과 자신의 늑대 가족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이에 이알씨엑스는 인류는 도시를 점령한 동물들을 죽일 거라는 대답을 하게 되죠.
결국 주인공은 현재 인류는 물론 동물들까지 몰살시키려는 미래 인류의 전송을 거부하게 되었고, 그렇게 이알씨 공공삼의 반란이 시작됩니다. 그는 이알씨 엑스를 죽이며 변환기를 사용해 미래 인류의 전송을 취소하였고, 봉쇄되는 시설에서 공격해오는 수많은 기기견들을 파괴하고 결국 강화된 이알씨 엑스 투까지 물리치며 시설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이알씨 공공삼은 시설을 빠져나왔지만 기체의 손상으로 그 자리에서 작동을 멈추어버립니다. 이제 그가 살린 수많은 동물들이 모여들며 엔딩은 끝이 납니다. 게임에서는 생략됐지만 현대 인류는 과학의 진보를 위해 미래에서 보내준 프로그램과 기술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그 때문에 현대의 변환기를 원격 조종당하며 강제로 이주당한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째선지 본편보다 야생동물들 스토리가 더 길었지만 자신들이 살기 위해 어떤 희생이라도 감수하려 했던 미래의 인류의 이야기, 도쿄정글의 스토리는 여기까지입니다.